그 목사는 원래는 시골의 한 교회 목사였는데 아침에 새벽 예배 끝나고 빗자루로 이제 그 교회 마당을 이렇게 쓸고 있는데 이렇게 조만한 명함 크기만한 광고지를 보게 된 거예요. 근데 그 광고지를 딱 봤는데 거기에 여자 나체가 그려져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걸 보는 순간 어, 야릇한 생각이 들더니 씩 웃는 거예요. 그러더니 이걸 바지에 딱 집어넣는 거예요. 그리고 집에 와서 다시 바지에 이렇게 손을 집어넣으니까 그게 나오니까 또 이걸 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걸 보니까 기분이 좋아지는 거예요, 자꾸. 아, 그래가지고 자꾸 보니까 또 보고 싶고 또 보고 싶고 그래서 아예 막 이제 자꾸 이제 이걸 쳐다보니까 이거보다 더 수위가 높은 걸 보고 싶은 거예요. 그 전까지는 그런 생각이 없었는데 이걸 보니까 눈에 뭐가 들어온 거예요? 그 여자가 들어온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 사람, 이, 이 목사가 그때부터는 더 수위가 높은 걸 찾는 거예요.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세요. 눈에 죄가 딱 들어오면 그 죄보다 더 수위가 높은 걸 자꾸 사람들이 탐닉하게 돼요. 그게 바로 죄의 원리예요. 죄는 처음엔 조그맣게 시작했지만 점점 점점 눈덩이처럼 불어나게 돼요. 그러니까 이제 그때부터는 이 그 조그만한, 그 조그만한 광고지만 보고 만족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찾기 시작해요. 인터넷을 뒤지고 야동을 보고 자꾸 보니까 제가 아까 말했죠. 눈을 자꾸 보면 육체로 죄를 범하게 되고 싶은 거예요. 삼손이 그 여자를 처음 보고 눈에 들어오니까 며칠 후에 누굴 찾아가요? 여자를 찾아간 것처럼 이 목사도 계속 야동을 보니까 육체로 어떻게 하고 싶은 거예요? 해보고 싶은 거예요. 눈으로 만족하지 않아요. 절대로 죄는. 해보게 만들고 하고 싶어지게 만들어요. 그러니까 이 목사가 자기 사모님한테 요구를 하는 거예요. 막. 그러니까 이 사모님이 뭐 안 한다고 막, 안 하, 막 싫어하고 하니까 이제 죄는 죄를 낳고 또 죄를 계속 낳게 되니까 점점 폭력적으로 변하는 거예요. 화가 나고. 그리고 어느 날은 그 사모님을 주먹으로 막 때리고 집을 나와버려요. 화가 잔뜩 나서 집을 확 나왔는데 갑자기 싹 사탄이 생각을 넣어주는 거예요. 마귀는요, 죄가 있는 곳에 우리가 마치 여름에 음식 쓰레기가 있으면 뭐가 자꾸 생겨요? 그렇죠. 날파리가 희한하게 생겨요. 창문도 안 열었는데도 날파리가 나와요. 마찬가지예요. 죄가 있는 곳에 누가 와요? 마귀가 와요. 이 음란죄를 계속 보고 있으니까 그때 이제 마귀가 싹 들어오는 거예요. 그래서